안녕하십니까, 이상옥입니다. 한강 작가가 노벨 문학상을 수상함으로써 K-리터러처 디카시가 더욱 한글과 한국 문화를 해외에 알리는 글로벌 문화 콘텐츠로 기능할 수 있는 토대가 더 견고해졌다고 하겠습니다. 최근에 한류 문예 잡지 K-라이터를 저는 주목하고 있는데요. 2024년 겨울호 통근 고의 디카시를 특집으로 하고 있습니다. K-라이터는 국내외에서 활동하는 작가들의 시, 수필, 소설, 평론 등 한국 문학 작품과 다양한 K 콘텐츠를 소개하는 한류 문예지입니다. 작가에서 쿨트라도 나오고 작가에서 역시 계간 K-라이터를 발간하고 있습니다. 신인상 모집 여기 광고가 있는데 모집 부문에 시, 시조, 디카시, 소설, 수필, 동화 등 창작 작품, 문학, 영화, 음악, 미술 등 문화예술에 관한 평론 작품. 그러니까 이 K-라이터 신인상 모집에 디카시 신인상도 여기에 포함하고 있다는 그 자체만으로도 너무나 놀랍고 감격스러운 일이라고 하겠습니다. 마감은 2025년 7월 30일까지인데요. 관심 있는 분들 미등단 자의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미등단 신인은 디카시 부분에 많이 응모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번에 K-라이터 특집호 목차는 근두원의 한국디카시인협회 김종회 회장의 디카시 20년의 세월과 내일, 특집 K 디카시 한국 시인과 디아스포라 시인 두 개의 섹션으로 되어 있는데, 한국 시인은 권행숙, 김항노, 김정희, 김종회, 김철순, 리오, 박혜경, 배리영, 복효근, 서동균, 서장원, 손정순, 송찬호, 이기영, 이상옥, 정유지, 정채원, 천융희, 최강임, 항시연, 제시고요. 디아스포라 시인은 강영숙, 박인혜, 박우민, 신금재, 이병석, 이송희, 오연희, 최인숙, 홍영옥, 황미강, 제시입니다. 정채원 시인의 얼음호수인데요.
이 얼음호수는 영상기호로서 얼음호수에 그 주변에 서 있는 나무가 거꾸로 비춰져 있는 그런 풍경이고, 그걸 바라보는 한 인물이 왼쪽 변에 서 있는 그런 영상기호로 제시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언술되고 있습니다. 얼음호수, 밤이면 홀로 더 단단해진다. 얼음이 우는 날에는 거꾸로 선 나무를 심는다. 이 얼음호수를 바라보는 등장인물이 화자이기도 하고 또한 관찰자이기도 한데요. 밤이면 홀로 더 단단해지는 얼음호수를 바라보면서 얼음이 우는 날에는, 얼음이 쩡쩡 이렇게 울리는 우는 날에는 그 얼음호수에 비친 거꾸로 선 나무를 보면서 그걸 본인이 화자가 그 나무를 심은 것으로, 비친 것이 아니라 그 나무를 그렇게 심은 것으로서, 정말 이건 밤에 그 얼음 호수라는 것은 생명이 깃들 수 없는 그런 것인데, 그런 그 토양 위에 그걸 거꾸로 선 나무로서 그걸 역설적으로 생명성을 드러내고 생명의 의지를 얼음호수에, 그것도 얼음이 우는 날에 생명으로서의 어떤 그것을 역설적으로 거꾸로 선 나무를 심는 그런 아주 엄중한, 그러면서 많은 생각을 하게 하고 삶의 실존을 환기하는 그런 디카시가 아닌가, 그런 저 나름대로의 어떤 인식을 그렇게 해보게 됩니다. 이 디카시는 역설에 의해서 더 의미가 확장되고 상징성이 깊어지는 그런 디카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정채원 시인은 제1회 세계 디카 신상을 수상한 그런 디카 시인으로서도 아주 우뚝 선, 물론 일반 문자시로서도 최고의 시인이지만 디카 시인으로서도 굉장히 좋은 디카 시집을 내고 또한 많은 디카 시인들이 그 가야 할 길을 먼저 보여주는 디카시의 미학적인 어떤 그런 지평을 열어주는 큰 역할을 하고 있는 시인입니다. 아무튼 이 K-writer 이번 디카시 특집호가 정말 디카시의 그 현주소를 너무 잘 보여주는 것 같아서 아주 기쁘고, 또 이 잡지를 발행하는 우리 작가 우리 손정순 대표에게도 감사한 마음을 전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